자, fx를 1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x의 100제곱이라고 그랬다. 그럼 얘는 무슨 말이겠어? 첫 번째 있는 f의 x 대신에 i만 집어넣어 버린 것이지. X 자리에 여기가 지금 x 자리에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잖아. 근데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라는 수가 얼마라고 그랬어?
I요.
I라고 그랬잖아. 대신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i잖아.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것이야? 얘가 i가 되는 것이고 얘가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야. 즉 f의 i 플러스 f의 마이너스 i 값을 구하라 이 말이야. 그런데 여기는 원래 누구 자리?
X
X가 있던 자리. 그럼 x 대신에 뭘 집어넣어?
I.
I를 집어넣어. 그러면은 첫 번째 식은 f의 i라는 것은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의 100제곱이라는 말인데 얘는 마이너스 i의 100제곱이라는 말이지. 그럼 얘는 무엇이 되겠어? 짝수 제곱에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으니까 i의 100제곱은 i의 4제곱에 대해서 25제곱이잖아.
네.
4제곱이 얼마?
1이요.
25제곱 해도 1.
1
그럼 이 값은 1이 된다 이 말이지. 뒤에 있는 것은 f의 사실은 마이너스 i 값이지. 얘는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의 100제곱이라는 말이고 얘는
I의
그렇지, i의
100제곱인데
100제곱이라는 말이야. 얘는 뭐가 되고 요것도 i의 4제곱에 대해서 25제곱이니까 1이 되는 것이지.
요것도 X 대 네.
그래서 답은 둘이 더하면 2가 된다 이 말이야.
그럼 2요. 4번.